동영상은 유튜브 반중세로 검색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미국, 일본, 유럽이 전기차 반도체 보조금 표준을 만든다라는 기사 제목으로 스크랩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전기차도 그렇고 이제 반도체도 그렇고 정부 차원에서 보조금을 지원을 하면서 이 코로나 확산 이전에 비해서 지원하는 사례가 60%나 급증이 되었고, 무역 비율이 이제 금액 기준으로 10년 전보다 20%포인트가 증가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기존에는 30%였는데 이제는 50%가량 이제 무역 지수가 올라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은 반도체 지원금은 500억 달러로 나와 있고, 중국은 736억 달러, 그리고 유럽도 442억 달러 규모의 반도체 지원금이 있었고, 또 전기차 부분에 있어서도 보조금을 지원을 해주면서 이 전기차 보급에 있어서도 굉장한 역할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중국도 미국도 일본도 유럽도 각 나라마다 지금 다 보조금을 지원한다라고 하는데, 그렇다 보니 이 자유무역 체제가 흔들리는 위기감을 느낀 거죠. 특히 미국이나 일본, 유럽 같은 경우에는 이게 수출도 상관이 되고 수입도 상관이 되는데, 보조금을 지원하다 보니 자국 경제만 신경을 쓰게 되는 어떤 그런 상황이 벌어진 거죠. 따라서 이 탈석탄화와 그리고 경제 안전 보장을 이유로 이 세계 지역에서는 보조금 표준을 만든다라고 합니다. 지금 기존에도 글로벌 무역이 둔화를 하면서 경제도 부진에 빠지는 경향이 있고, 경제 위기가 여기저기서 들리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표준을 만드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게 이런 표준은 각국 정권이 바뀌어도 이 제도를 유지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지원금 기준을 만든다라고 하니 조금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전기차를 중국 시장에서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다른 나라의 어떤 완성차 업체들도 중국에서는 조금 살아남기가 힘든 상황인 것 같아 보입니다. 오늘 기사를 보니 일본의 미쓰비시 자동차가 중국에서 완전히 철수한다라는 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지난해 매출이 2021년에 비해서 약 60%가 감소하니 일본 미쓰비시는 올해에 지금 생산을 이미 중단을 했고, 이미 나온 완성차까지 다 팔리면은 아예 중국에서의 어떤 사업을 접는다라는 기사 내용이 있었습니다. 또한 일본제 자동차의 순이익의 그 매출 중 중국이 차지하는 퍼센테이지가 적지 않아서 같이 정리를 해보았는데요. 우선 올해 3월 기준 닛산의 순이익의 34%나 중국이 차지를 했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혼다는 27%를 차지를 했고 도요타의 18%를 중국이 차지하면서 닛산이나 혼다, 도요타 이런 일본의 대표적인 완성차 업계의 순이익에서 중국이 어느 정도 퍼센테이지를 차지했다라는 건 일본에 있어서 이 중국 시장은 굉장히 중요한 위치에 있다라는 판단이 들기도 합니다.
일본 자동차는 중국에서 철수한다라는 기사가 있는 반면 중국의 비야디는 일본의 이번에 재팬 모빌리티 쇼 2023에 참여를 해서 전기 스포츠 세단인 C를 일본 시장에 처음으로 선보였다라는 기사 내용도 있었습니다. 비야디는 일본을 보란 듯이 비야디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양왕 제품도 보였고 이 스포츠 세단 C도 처음으로 선보이면서 중국이 전기차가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주는 것 같아 보입니다. 일부러 보여주려고 간 것도 있다라는 기사 내용이 있었는데 이렇게 조금 대조적인 내용이 있었습니다. 한국의 현대차도 미국 공장을 예정대로 내년 하반기에 가동을 해서 전기차를 미국에서 생산할 것이다 라는 이 전기차 관련된 기사 내용도 있었고 더불어서 이 현대차는 이번에 최고 3분기 실적을 역대 최대라고 하네요. 136%가 증가한 약 28억 달러의 영업이익을 창출했다라는 기사 내용도 있었습니다. 현대차도 전기차를 생산을 하면은 조금 더 실적이 좋아질 것 같아 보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기아차는 2025년 출시를 목표로 고성능 전기차 개발에 착수했다라는 기사 내용도 있었습니다. 오늘의 기사 스크랩 녹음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